자, 보네이도 히터입니다. 음, 이게 지금 제가 캠핑 생활 하면서 꽤 오랫동안 쓰고 있던 캐-, 어, 보네이도인데요. 아마 효율이 되게 무시무시하죠. 아마 제가 알기로는, 어, 천구백, 거의 이천 와트 정도 돼요. 거의 집에서만 쓸 수 있을 정도의 용량이긴 한데, 이제 캠핑장에서 자주 쓰는 이유가 온도 조절이 되는 거예요. 제가 이 분해 보면 되게 구조는 간단해요. 근데 오, 온도 조절이 돼요. 어떻게 되냐? 이걸로 온도가 조-, 조절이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대부분 온도가 뭐 대충 한 이, 삼 하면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 되거든요. 일 단은 천, 어, 오, 아, 천, 천오백, 삼천, 온오프. 대부분 일 단만 해놓으면 요즘 캠핑장 한 육백 와트잖아요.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일 단에서 이 정도나 삼 정도 해놓으면 온도 조절이 충분히 되고, 차박할 때도 이 용도를 쓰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생각보다 와트가 높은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요, 여기에 이렇게 되는 것처럼 넘어졌을 때, 예, 이게 생각보다 너, 이게 이불 속에도, 이불 속에서 갑자기 이게 덮어버리면, 음, 과열되는 것, 과열이 돼요. 그러면 이게 또 정지가 되고, 굉장히 안전장치가 충분히 좋아요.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쪽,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, 또 서큘레이트 방향이다 보니까 서큘레이터 작동이 잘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생각보다 튼튼해요. 이것도 제가 한 세 대째, 네 대째 쓰고 있고, 한 일 년 쓰고 다시 방출하고 일 년 쓰고 방출하는데 이제 흰색이 남았어요. 이것도 한 몇 년 된 거냐면 이것도 한, 어, 십팔 년이니까 사 년 된 거네요. 그래도 캠핑할 때 쓴 거니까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가방이 있는데, 가방에는 여기 전기선을, 연장선을 좀 많이 같이, 같이 놓고 다녀요. 그 다음에 이게 바람이 이게 뭐, 뭐 서큘레이트가 좋다 안 좋다 얘기 나오지만, 이 서큘레이터의 특징, 특징상 이게 순환이 되잖아요. 음, 근데 이거는 그냥 이너 텐트용으로 딱 좋아요. 이너 텐트에서는 좀 쓸만하고, 솔직히, 어, 거실형 같은 경우는 이런 용량은 커버할 수 있지만, 저는 그냥 너무 이너 텐트 너무 작은 거 육백 와트 쓰면 조리, 조, 온도 조절이 안 되고 너무 약해요. 얘는 어느 정도 또 순간 뭐 이천 와트까지 쓸 수 있지만 이건 캠핑장 역량에 따라 어차피 육백 와트 미만이니까 일 단만 해도 충분히 육, 육백 하고요. 뭐 이천, 삼천, 이천 와트로 하면 이렇게 놓으면 온도 올라가는 속도만 빠를 뿐이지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일 단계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되게 좀 그래도 작은 편이에요. 이 정도면. 석영, 석영 전기히터 들고 다니신 분도 있는데, 예, 옛날에 깜, 깜짝 놀랐죠. 하지만 이 정도면 충분한 인원 텐트용. 그 다음에 뭐 이천 와트까지 하면 거실형, 음, 사용은 가능하긴 한데 저는 인원 텐트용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